아침을 여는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교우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안전입니다. 안전한 자동차, 안전한 음식물, 안전한 건축물, 안전한 투자까지 안전생활에 대한 다양한 것들이 연구되어 우리에게 출시되고 있죠. 그러나 이렇게 안전하다라고 말하는 것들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노라면 결코 완벽하게 안전할 수는 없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그것들을 연구하고 개발한 사람들, 그리고 그것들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불완전하기 때문이죠. 오늘 잠언의 지혜자는 진정한 안전, 온전하고 완전한 안전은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있다라고 고백하며 우리에게 교훈하여 줍니다. 불안전한 세상 속에서 안전함을 얻고 누리고자 하나님께 거하는 것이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참된 지혜인 것이죠. 세상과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과 이목에 집중하고 부와 권력을 가진 자들이 나의 뒤를 봐줄 것이라고 생각하여 그들에게 은혜를 구하면 우리는 올무에 걸리게 되지만, 흔들리지 않는 반석, 견고한 요새, 방패와 산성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며 의지하면 참된 평안과 안전함을 얻게 됩니다.
매일의 삶에 찾아오는 크고 작은 다양한 문제와 결핍 앞에서 사람을 찾아가 인간적인 해결책을 도모하기보다 먼저 참된 주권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도우심의 은혜, 능력의 손길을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는 분은 세상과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하나님 뿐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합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취하여 고백하며 살아냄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